일단은 아, 이거 토르 괜찮다. 아, 근데 망령 이거 사기인데. 아, 지금 개인적으로 망령 이거 지상보다는 공중이 딜이 그게 200이었으면 녹는다 진짜. 대박이네. 이제부터 제대로 합니다. 아, 그만 좀 해라잉. 이게 단축키 뭔데?
여기는 코랄 방위군 상병 패러데이. 아몬의 병력이 도시를 장악했습니다. 놈들이 사방에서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이게 단축키 뭔데?
파편이 활성화되면 아우구스트그라드는 폐허가 되고 맙니다. 그 전에 파편들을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골리앗은 개인적으로는 너프 그대로라서 골리앗보다는 망령이 조금 잘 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는 개소리예요.
갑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시키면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적선도 증가하는 거면 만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건 5분인데 괜찮아요. 개인적으로는 저거 찍는 바에 전 그냥 저걸 찍습니다.
계속하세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거 베스핀을 찍습니다.
알겠습니다.
무인기 활성화.
저는 베스핀을 찍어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저는 개인적으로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와, 벌써 됐네.
효율적인 사령관, 흥미로운 유전자임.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시키면 해야죠. 네. 그렇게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겠는데요. 안 좋은 일인가? 계속하세요.
상대는 테란 병력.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화염차. 좋아, 좋아, 좋아. 화염차는 나쁘지 않지.
무슨 일이죠? 야!
화염차면 잘 됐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됐다. 화염차면 괜찮아. 토를 뽑아도 되겠다. 화염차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좋아, 이번에는 가자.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동맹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와우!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토르 미리 뽑고 가도록 할게요. 개인적으로 그렇죠.
사령관님의 착륙 지점 바깥쪽에서 공허의 파편 하나가 포착됐습니다. 그걸 제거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목표 설정 중 파괴하겠음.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재생 시작.
업그레이드 완료.
병력을 치료하겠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여기요. 내보내 주십시오. 말씀하십시오.
건설로봇
돌아왔다.
예.
나오도록 보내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 확실히 빠르다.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
오! 확실히 빨라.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
오! 느낌 왔어.
원하죠.
확실히 빨라요.
공허의 파편 여러 개가 탐지기에 잡혔습니다. 하나도 남기지 말고 모조리 파괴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나 이거 왜 안 치웠지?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이거 밥 좀 필요하다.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리를 노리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광역 기절!
치료 진행 중.
아, 근데 이게 기절을 좁은 지역이니까 아쉽네, 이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오, 힐도 나쁘지 않다. 아직 안 했지, 힐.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젠장, 힐 안 했어.
놀랍지 않은 결과 분단은 효율적임. 가차없음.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좀 아쉽네요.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적 약화됨. 승리는 우리 것임.
개인적으로 이거 생산하다 <laughs> 이동이 좀 느려.
공허의 파편 다수가 감지됐습니다. 최대한 신속히 제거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힐 했나? 힐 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다.
완성.
HH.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좋아요. 이제 합시다.
듣고 있습니다.
힐까지 하면 나쁘지 않습니다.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무슨 일이죠? 네. 예. 그렇지. 왜, 진정하시오. 쉬운 일이죠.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좋았어. 좋아요. 이걸로 좀 도와주고. 개인적으로 토르는 방업은 필요 없어요. 왜냐면 방업이 1이라도 은근 좋거든요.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와, 근데 법 만들어야지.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싸움터로 보내줘.
만들고 있다. 기다리세요.
예. 라자, 안녕들 하신가? 빨리, 빨리, 빨리. 문제 없습니다. 낙하기를 보낼게.
짜!
너의 그게 마음에 들 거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하기에 딱 좋다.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아, 근데 왜 아레트가 왜 저기 있는 거지? 아, 봐봐. 이거 선딜만 뺐으면 좋겠는데, 이거. 선딜이 안 좋아. 개인적으로는 토르는 선딜만 빼주세요. 이거는 문제 없는데, 이제.
확인 완료.
이제 문제는 없는데 선딜만 빼주세요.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어이, 부수는 거? 그건 쉽지.
좋았어.
어려운 건 뭔가 만드는 거야.
끝이 머지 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처리하면 됩니다. 저 해적들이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
계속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했지?
여기요. 내보내 주십시오. 왔다. 말씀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지상만이지? 아쉽네. 좋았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아하, 죽을 뻔했다.
무력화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입니다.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문제. 왜, 진정하시고. 어이, 좀 서두릅시다. 쉬운 일이.
좋아. 좋아, 이제 끝났습니다.
왜, 예. 그렇지.
빠세!
오늘만 정말 안 겠습니다, 아몬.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빠세이!
적의 패배 필연적인
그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좋아요. 죽으면 만들면 됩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예상된 결과임. 적절한 전술 사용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괜찮네.
제가 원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자, 끝났어.
파티 파티!
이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으아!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
좋다. 아, 딜량은 나쁘지 않습니다.